자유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 2개 드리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은 박근혜 대통령 석방 결의안을 함께 내자. 미래통합당에 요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석방 결의안을 함께 냅시다. 미래통합당은 박근혜 대통령 석방 결의안을 당론으로 채택하십시오. 불법 사기 탄핵에 의해서 3년여 시간 동안 1070일이 넘도록 구속 상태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 4일 모두가 하나가 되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자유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뜻을 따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불법적 인신감금 상태의 대통령이 즉각 석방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의이고 이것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메시지는 명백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미래통합당과 자유공화당과 태극기 애국국민 모두가 대한민국을 위해 하나가 됩시다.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뜻입니다. 함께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합시다. 2020년 3월 6일 자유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